안녕하세요, 이행함 코치입니다. 네, 자 오늘은 제가 서브 넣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예, 많은 동호인분들이 정확하게 넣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대충 넣는 것이 대부분 그렇더라고요. 이 서브가 중요합니다. 경기 주도권을 가지고 가냐 못 가냐 그런 차이가 좀 어느 정도 좀 결정된 게 서브입니다. 그래서 서브 넣을 때 되게 신중하고 정확히 넣어줘야 되는데 대부분 다 그냥 서브를 깃털 잡고 그냥 바로 넣는 정도로만 대부분 하시더라고요. 서브를 이제 좀 더 정확하게 넣는 방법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 우선 서브는 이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발 많이 앞에 빼시는데 이제 이렇게 양옆으로 넣으시는 분도 계세요. 대표적인 선수가 아마 유럽의 잘한 보에네랑 모겐센, 얘네들 키 큰 애들은 보통 이렇게 넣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넣으면은 이제 좀 더 안정적이긴 해요. 발 뒤꿈치가 다 붙어 있고 내가 서서 넣는 느낌이고, 이제 아시아 쪽에 말레이시아, 일본 이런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오른발 앞에 떼놓고 뒤꿈치 살짝 들어주는 영향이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신체 조건이 유럽 사람보다 좀 이게 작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내가 타점을 높이려고 대부분 다 이렇게 오른발 내놓고 들어서 서브를 넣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데요. 대부분 다 동호인분들이 서브 넣을 때 라켓에서 헤드를 뒤로 많이 빼는 경향이 있어요. 숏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서브는 라켓 살짝 뒤로 살짝만, 네, 이렇게 많이 빼지 마시고 라켓을 살짝 조금만 뒤로 빼시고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는 역할로 서브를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런데 대부분 다 서브를 넣으실 때 그냥 이렇게 쳐버리세요. 이게 서브는 손목을 최대한 안 쓰고 내가 팔로 이 팔꿈치가 앞으로 밀어주는 걸로 숏 서비스를 넣어주시고요. 이제 롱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라켓 면이 앞으로 보고 있는 숏 서비스를 자세를 잡고 있다가 라켓을 살짝 숏보다 조금 더 뒤로 빼고 그대로 면 헤드를 위로 퍼주는 식으로 롱 서비스를 해주셔야 됩니다. 롱 서비스를 하려고 준비를 하시다 보면은 라켓 헤드를 너무 이렇게 뒤로 빼신 분들 많으세요. 이렇게 많이 뒤로 빼지 마시고 먼저 상대방을 속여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살짝 뒤로 뺐다가 순간적으로 공을 칠 때 빨리 순간적으로 뒤로 뺐다가 올리는 것으로 롱 서비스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 시범 영상 잘 보셨나요? 네트 기준에서 이 코르크가 셔틀콕이 나가는 게 이제 일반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 이제 네트 기점에서 떠서 낙하 지점 스타트가 좀 네트에서 뒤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아까 전에 정확하게 서비스 넣을 때는 아마 보시기에 네트 지나서부터 코르크가 셔틀콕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걸 볼 수 있을 텐데요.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네트에서 최정점부터 떨어져야지 상대방이 리시브를 하기가 되게 까다롭습니다. 근데 이제 초심분들은 이게 서비스 이게 너무 정교하게 내기 좀 어려웠을 텐데, 이제 한 뭐 B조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C조 이상 분들은 서비스 이렇게 내주셔야지 내가 공격권을 주도권을 갖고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전처럼 제가 이제 동호인분들 평상시 서브 넣는 거 본 것처럼 네트에서 이게 좀 뜨고 좀 길게 뻗어오는 영상을 보셨을 때 내가 리턴 처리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대부분 다 리시브를 드라이브 밀거나 아니면 푸싱을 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. 지금 제가 서비스를 정확하게 넣었을 때 내가 리시브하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좀 더 서브를 정확하게 넣고 정교하게 넣어야 되구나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서브가 이렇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서브는 대충 넣어놓고 시작한 게 아니라 내가 서브를 하나를 정확하게 넣음으로써 상대방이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드라이브와 푸싱이 아닌 헤어핀이나 아니면은 언더를 하게 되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